오늘은 제가 34,000 다이아를 모았죠. 그걸로 코코아맛 쿠키를 뽑고 그 다음에 마일리지 제 12만 점 모았거든요. 이 마일리지를 전부 다 쓰기를 할 겁니다. 이 12만 점이 제가 처음 쿠킹덤을 시작하고부터 지금까지 한번도 안 쓰고 모은 거예요. 단 한 번도 쓴 적이 없어. 근데 이제 마일리지를 좀 써서 보물 뽑기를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제가 무공비가 3렙밖에 안 돼요. 그리고 그것도 없어. 이 소환 이 보물도 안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물 뽑기를 하는 게 낫겠지? 자, 코코아맛 쿠키 뽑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짜 뽑기 가자! 고고시! 아, 진짜 법사 눈치 없네. 자, 가자! 제발 나와라! 진행! 용딸. 없나요? 아, 이번에 코코아맛 쿠키가 확률이 진짜 안 좋대요. 진짜 안 나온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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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난 그래도 나왔으면 좋겠어. 확률이 나쁘던 안 나쁘던. 아, 뭐야, 왜 안 웃어 자꾸. 아, 왜 이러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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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나이스! 나이스! 클로버 나왔어! 나이스! 몇 개 나올까요? 한 3개 나왔으면 좋겠는데. 두 개다, 두 개다. 두 개 좋아. 괜찮아. 이번에 코코아맛 쿠키 진짜 사기래요. 제발 코코아. 아! 아, 아니네. 아씨. 아, 얘 걔잖아. 딸기 크레페. 아씨. 하나 더 있어요. 괜찮아. 하나 더 있어. 여기서 나오면 돼. 아, 제발 코코아. 이게 왕관 그림? 제발 왕관 그림? 왕관 그림? 아, 나왔다! Nice! Oh yeah! 아, 여러분 코코맛 쿠키 뽑기 쉽네요. <laughs> 아니, 뭐 확률이 안 좋다고?
코코아 마실래?
아, 귀여워. 좋은데? <laughs> 잘 나오네. 잘 나오네, 잘 나와. 여러분 스킨 뽑기 먼저 하자. <laughs> 스킨 뽑기. 이거 먼저 해보자. 5월 뽑기 한번 갈게요. <laughs> 갑자기. 얍! 제발 에픽! 제발 반짝이! 반짝이! 웃어! 뾰로로! 어, 나이스! 게이드? 과연 어떤 게 나올까? 나 제발 코코아맛 쿠키 그거 나왔으면 좋겠어. 와, 에픽 두 개다! 대박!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왔다. 이거지. 일단 세 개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중복이네, 양파. 이거 먼저 할까? 가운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뭡니까? 아, 스파클링. 아, 나 스파클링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아, 스파클링. 이거는? 아, 나 제발 코코아. 제발, 제발 코코아! 아니! 짜증나. <laughs> 아, 짜증나. 아, 나 이거 갖고 싶었거든요. 코코아맛 쿠키, 인고. 이거 아니면은 민트초코. 민트초코 겁나 잘생겼어. 나 이거 두 개 갖고 싶었는데 하필 스파클링이 나오네. 자, 이제 마일리지 쓰도록 할게요. 마일리지 13만 점으로 쌓였다. 만점 올랐다. <laughs> 또 중복 나와가지고. 제가 그동안 모은, 거의 1년 가까이 모은, 한번도 안쓰고 모은 13만 점. 그러면은 뽑기권 2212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 다 샀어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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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과연 무공비 몇 개 나올까? 네, 무공비. 무공비 3렙이거든요? 무공비 3렙에, 나 이것 있어야 돼. 소환덱 하려면. 핑쿠션. 핑쿠션 나와야 됩니다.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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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갑니다! 뽑기 2200개 뽑기! 아! 가자! 무공비! 아, 무공비 안 나오네? <laughs> 아니, 괜찮아. 아직 많아요. 아직 많아. 아직 많아. 아! 큰일 났네. 마일리지 계속 쌓이는 중입니다. <laughs> 다시 쌓입니다. 아, 제발. 무공비! 무공비! 아, 이거 또 나왔네. 아, 핑쿠션 왜 안 나와? 무공비! 무공비! 자, 무공비! 와, 무공비 뭐야? 왜 안 나와? 아, 이거 개손해 아니야? 이러면? <laughs> 아, 핑쿠션 드디어 나왔다! 나이스! 무공비! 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어. 휴, 도대체 몇 번째 나온 거죠? 와, 무공비 몇 번째 나온 거야? 와, 왜 이렇게 안 나와? 그만하고 나오지? <laughs> 야, 무공비! <laughs> 와, 하나밖에 안 나온 거 싫어. 어! 나이스! 또 나왔고! 예! 드디어 레벨 4 됐습니다. 무공비 힘내! 그렇지, 힘내. 한 번 더! 한 번 더! 영차! 무공비 영차!
Nope.
아유, 수줍어하지 마! 공비야, 수줍어하지 마! 괜찮아. 자신감을 가져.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공비야, 괜찮다니까? 핑쿠션 하나 더 나왔어요. 레벨업. 나와서 자기소개 한 번만 하는 거 어때? 아이, 공비야, 이 정도면 나오지? 공비야, 괜찮다니까. 핑쿠션 나왔어. 어? 공비야, 나왔네! 아, 그래. 이거지, 공비야. 공비야, 지금인데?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유, 잘한다, 우리 공비. 아유, 잘한다, 잘한다. 영차! 한 번 더. 아, 괜찮아. 한 번 더. 지금 이 기세를 몰아서 한 번 더. 영차! 아, 공비야. 2000개, 2000개째다. 공비야, 가자! 공비! 어, 그렇지, 그렇지. 공비 잘하네. 우리 공비 잘하네. 아, 우리 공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지금 2002년.
2002 월드컵? 아, 공비야 가볼까? 공비야! <laughs> 공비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공비야, 이거 아니야. 공비야, 지금 100개 썼어? 공비야, 이거 아니야? 공비야, 100개째 안 나와 지금. 공비야? 공비야, 내가 미안해. <laughs> 내가 잘못했어. 공비야, 내가 잘못했어. 공비야, 내가 잘못했어. 우리 다시 만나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공비야, 우리 다시 사귀는 거야. 공비야, 우리 다시 사귀는 거다. 우리부터 1위. 알지? 내가, 아, 그렇지, 공비야. 나랑 연애가 그렇게 하고 싶었구나. 공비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내가 공비야, 나 기념일 이런 거 다 챙겨줄게. 넌 몸만 와. 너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내가 선물도 다 챙겨주고, 공비야, 다 해줄게, 내가. 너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만 해. 내가 다 해줄게. 공비야? 어디 갔어? 어? 공비야, 너 떡볶이 먹고 싶지 않아? 공비야, 아니면은 마라탕은 어때? 아, 공비 그렇지. 뭐 마라탕 좋아하는구나, 우리 공비. 알겠어, 내가 마라탕 50번 사줄게, 공비야. 저기 내가 잘 나가는 맛집 알거든, 공비야? 우리 가자, 같이. 오늘 방송 끝나고 가는 거야. 핑쿠션 좋아요. 아, 공비 우리 치킨 좋아해? 아, 치킨 좋지. 공비야, 그럼 우리 오늘 저녁에 내가 좋아하는 BHC 가가지고 포테킹 먹는 거 어때, 우리 공비? 거기에 내가 뿌링클 치즈볼까지 사줄게. 뿌링 치즈볼까지 사줄게, 공비야. 아, 우리 쿠션이가 계속 나오네? 쿠션이가 <laughs> 좋아한가 보다. 쿠션아, 쿠션아. 쿠션이! 공비랑 손잡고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더 이상 집착하지 않을게. 공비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집착을 안 한다고 하니까 나오네. 공비야, 집착이 좀 싫었구나. 아, 내가 부담스러웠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더 이상 부담 갖지 않게 할게, 내가. 내가 잘할게, 공비야. 쿠션이 같이 왔네. 공비야, 내가 잘할게. 공비야! 공비야? 공비 갔어? 공비야, 가지마. <laughs> 더 이상 집착하지 않을게. 공비, 우리 제주도 갈까? 내가, 풀빌라에다가, ocean view로다가 딱 이렇게 예약해줄게, 공비야. 공비야? 아, 싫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싫은가 보다, 공비. 아니야, 수줍어서 그런 거지? 아, 수줍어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공비야. 너만 가, 너만. 너만 가서 즐기고 와. 내가 그렇게 부담스러워. 아, 공비가 너만 가라고 하니까 나왔습니다. <laughs> 아, 공비 내가 싫었네. 알았어, 공비야, 돈만 줄게. 나는 그냥 돈만 대줄게. 공비야. <laughs> 계산만 해줄게. 공비 혼자 잘 즐기고 잘 놀다가 와. 알았지?
Nope.
수줍할 필요 없어. 아, 쿠션이도 왔네. 쿠션이도 가고 싶은가 보다. 쿠션이랑 같이 손잡고 갔다 오는 거 어때? 공비야? 아! 손잡고 갔다 오는 게 좋은가 봐. 공비가 쿠션이랑 같이 손잡고 갔다 온답니다. 아, 알겠어, 알겠어. 공비야, 미안해. 나는 <laughs> 그냥 짜증고 있을게. <laughs> 공비 잘 갔다 와, 쿠션이랑. 어? 쿠션이랑 잘 갔다 와. 아, 공비 또 나왔습니다. 쿠션이가 좋나 보다, 우리 공비가. <gasps> 공비 또 나왔어.
공비가 쿠션이 좋네. 둘이 사이좋게 짝짝꿍 하면서 공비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어?
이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공비 이거였어. 공비가 원하는 게 바로 이거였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공비야 사랑해. 공비야 사랑해. 아, 뭐야, 사랑한다니까 안 나와. 미안해, 미안해. 공비야 사랑 안 할게. <laughs> 미안해. 공비야 사랑 안 할게. 아, 100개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 공비 그는 갔습니다. 공비야. 아, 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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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네. 갔네, 갔어, 갔어, 갔어. 아! 야, 두 개 연속! 공비야, 마지막 인사 레전드! 아. <laughs> 아, 감동이야, 공비야. 공비야, 마지막 인사 고마워. 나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야, 공비야. 아, 쿠션이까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레벨 먼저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공비 먼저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레벨 몇 가지 되나? 이 정도면? 3렙부터 시작했거든요. 레전드! 와, 8레벨까지 갔습니다. 와, 무공비 8레벨 됐습니다. 그리고 핑쿠션. 쿠션이 6레벨! 와, 여러분 레전드, 레전드! 깃털도 8레벨! 와, 잘 나왔다. 이 정도면 여러분 상타치 아닙니까? 상타치? <laughs> 이 정도 잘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다 사주실 거예요. <laughs> 네? 지금 제 지갑이 공비야 고마웠다.